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혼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발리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요. 어, 동호인분들이나 주니어분들이 발리를 끝낼 때 되게 어려워 하시는데, 어, 오늘은 팔로 치는 거를 중요시하기보다는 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밸런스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걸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자, 대부분 발리를 할 때 들어오면서 끝내는 발리를 할 때는 거의 다 공이 높은 공이겠죠. 근데 대부분의 선수들이나 동호인분들이 들어오시면서 치실 때 거의 다 들어오면서 공이 높으니까 이렇게 한 발로 착지를 하면서 앞발로 체중을 쏠리면서 공을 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공이 거의 다 네, 네트로 가든지 아니면은 살짝 늦게 맞아서 공이 위로 뜨든지 하면서 실수를 하게 되는데, 이 현상을 막으려면은 이 forehand volley의 경우는 뒷발, 그러니까 오른발이 끌면서 와야 되는데 드래그를 하면서 해야지 체중이 앞에 너무 쏠리지 않으면서 상체가 수그러지지 않으면서 이렇게 되는데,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점프를 뛰면서 수그려요. 자, 이 현상을 막기 위해서 제가 얘기했듯이 발을 끌어주면서, 오른발을 끌어주면서, 자, 들어오면서 칠 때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발을 끌어줘야 돼요. 발을 끌면서. 자, 이번에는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각도에서 발이 들어오면서 뛰는 게 아니라, 자, 상체가 앞으로 쏠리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면도 아래를 향합니다. 자, 여기서 자연스럽게 끝내는 발리를 할 수 있고 면이, 면이 살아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발이, 뒷발이 너무 뻣뻣하거나 그러면은 너무 체중이 많이 걸려요, 뒤에. 그러니까 여기서 뒤에서 엄지발가락, 요 엄지발가락 있죠, 여기 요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에 옆을 사용해서 하면은 체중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가고, 그리고 상체는 자연스럽게 옆을 향하게 됩니다. 자, 다시. 자, 이 발리는 끝내는 발리뿐만 아니에요. 다 되는데 유독, 유독 유독 끝내는 발리에서 어, 주니어분들이나 그리고 동호인분들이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이걸 하는 겁니다. 자, 다시 여기서 발을 끌면서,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발을 사람들이 끌 때, 대부분이 끌 때 이렇게 끌라 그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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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면은 걸려요. 걸리기 때문에, 걸려서 덜덜덜 거려요. 이렇게 오면서. 그렇기 때문에 끌 때 반드시 옆에 면, 엄지발가락의 옆에 면을 사용하면서 끌어줘야 돼요. 자, 요번에는 backhand volley 보여드릴게요. backhand volley 똑같아요. 자, 여기서 발을, 요번에는 뒷발이 왼발이죠. 왼발을, 왼발을 엄지발가락을 끌어야 돼요. 자, 높은 공도 이렇게, 자, 끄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자연스럽게 체중이 앞으로 이동이 되면서, 그리고 체중이 앞으로 이동이 되면서 면이 죽지를 않아요. 자, 보시면은, 자, 면이 이렇게 됩니다. 앞으로 쏠리면은 뒷발이 항상 암만 공이 높아도 뒤에서 발이 끌려야 돼요. 그래야지 체중이 앞으로 안 쏠리면서 면이 너무 앞으로 쏠리지 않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발리에 대해서, 발리의 밸런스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어, 끝내는 발리를 특히, 어, 많은 선수들이나 아니면 동호인분들이 어려워해서 그거를 얘기해 봤는데, 어, 제가 이제는 그 비디오를 찍어서 계속 한 일주일에 하나씩 올릴 건데, 어, 다른 비디오들이나 외국 비디오들이나 한국 비디오들에서, 테니스 비디오들에서, 어, 팁을 안 드렸던, 얘기를 한 번도 안 했던, 뭐 중요시 생각을 안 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너무, 어, 그러니까 주-, 작은 팁들을 제가 하나씩 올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를 할 때 제가 예전에 코칭을 했던 선수들, 뭐 정현 선수나 임용규 선수나 뭐 여자 선수들이나 그리고 여기 있던 대학 선수들이나 제가 고쳤을 때 어떻게 고쳤는지, 그리고 왜 고쳤는지, 그리고 어떻게 효율성을 높였는지 그거를 올리면서, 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궁금한 점이, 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꼭 댓글 달아주시고, 그리고, 어, 뭐 테크닉이거나 아니면은 뭐 어려움을 겪는 점이 있으면은 그거를 댓글에 자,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생각해서, 어, 비디오를 찍거나 아니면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